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발사대에 꼿꼿이 서 있는 누리호. 발사 10분 전 자동 운용이 시작됐고 오전 1시 13분 최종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5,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누리호는 고흥 앞바다의 어둠을 뚫고 붉은 화염을 힘껏 내뿜으며 우주로 날아올랐습니다. 쏜살같이 날아가는 붉은 불빛은 순식간에 대기권을 벗어났습니다. 이후엔 우주에서의 임무가 시작됐습니다. 이륙 약 2분 뒤 1단 로켓을 분리했고 위성 보호 덮개인 페어링과 2단 분리에 차례로 성공했습니다. 발사 약 7분 뒤 고도 500km를 통과했고 약 12분 후 3단 엔진 정지와 궤도 투입까지 확인됩니다. 발사 약 13분 후에는 주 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위성 3호 분리를 시작으로 부탑재 위성 12기까지 성공적으로 분리한 뒤 1시 31분 비행이 종료됐습니다. 오전 1시 55분 차세대 중형위성 3호는 남극 세종기지 지상국과 초기 교신에까지 무사히 성공합니다. 이번 누리호는 정부가 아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도로 제작돼 민간 주도 우주개발 시대를 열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 3차 발사 때보다 훨씬 무거운 13기의 위성을 탑재하고도 모두 제 궤도에 안착시켰다는 점에서 기술 발전의 측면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정부와 민간, 국가연구소가 하나의 팀이 되어 수행한 최초의 민관 공동 발사로서 우리나라 우주산업의 생태계가 정부 중심에서 민간 중심으로 전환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